누구나 이루고 싶은 게 있습니다. 뭔가 가지고 싶고, 해내고 싶고, 달라지고 싶고, 지금보다 나은 삶을 살고 싶죠. 근데 문제는요, 알면서도 시작조차 안 한다는 겁니다. 해야 할 일은 머릿속에 있는데 손은 안 움직이고, 그러다 보면 자기 자신한테 화가 나기 시작해요. 나 왜 이래? 이런 감정이 하루 이틀 쌓이면 그냥 넘어가는데 몇 주 몇 달 쌓이면 포기로 바뀝니다. 그리고 또 일월이 옵니다. 작년에 못 이룬 목표를 다시 꺼내들고 이번엔 다를 거라고 스스로를 설득하죠. 처음 며칠은 잘 갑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보면요, 또 원점입니다. 미루는 건 어느 날 갑자기 시작된 게 아닙니다. 오늘 하나 미루고 내일 또 하나 미루고 그게 쌓이면서 패턴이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어느새 나는 실행을 못하는 사람이라는 딱지를 스스로 붙이게 됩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빠져나올 수 있을까요? 유튜브에 이런 영상 많잖아요. 핸드폰 멀리 두세요. 방해 요소 없애세요. 에스엔에스를 끊어라. 이런 얘기들 대부분입니다. 물론 당장은 도움이 되긴 해요. 근데 이건 일시적인 해결책일 뿐이에요. 상처는 그대로 있는데 겉만 가리는 거죠. 미루는 습관. 이거 사실 물리법칙 하나로 설명이 됩니다. 멈춰있는 건 계속 멈춰있으려 하고 움직이는 건 계속 움직이려 한다는 법칙이요. 뭔가를 시작할 때도 똑같습니다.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움직이려면 힘이 필요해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우리가 그 힘을 너무 크고 부담스럽게 생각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일을 시작하기 전에 완성된 그림을 먼저 그려요. 완벽한 모습을 그리다 보니까 시작 자체가 무겁게, 부담스럽게 느껴지는 거죠. 그래서 회피하고 대신 쉽고 자극적인 걸 찾게 됩니다. 유튜브 보거나 피드 넘기거나. 그럼 어떻게 해야 하냐? 그 부담감의 무게를 줄여야 합니다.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요, 목표를 말도 안 되게 작게 쪼개는 겁니다. 예를 들어 오늘 보고서 완성해야지가 아니라 파일 열고 제목만 적어볼까? 이 정도로요. 뇌는 큰 목표 앞에서는 움직이질 않습니다. 근데 아주 작은 목표 앞에서는 반응해요. 삼십 페이지 기획서 써야 돼라고 생각하면 몸이 안 움직이는데 오늘은 목차만 세 개만 적어볼까라고 생각하면 손이 움직입니다. 이건 의지력 문제가 아니에요. 시작점을 낮추는 기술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요, 시간을 제한하는 겁니다. 오 분만 할 거야 라고 선언하는 거예요. 하기 싫으면 일단 책상에 앉기만 할 거야, 이 정도로요. 중요한 건 실제로 오 분만 하냐가 아니에요. 시작 지점을 넘기냐가 중요한 겁니다. 신기한 건 대부분 오 분 넘게 하게 된다는 거예요. 왜냐면 일단 움직이기 시작하면 멈추기가 더 어렵거든요. 처음엔 밀어 올리는 느낌이지만 일단 넘어가면 저절로 굴러갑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완벽하게 시작이 아니라 일단 시작입니다. 부담 내려놓고요. 오 분만 해보세요. 이 두 가지 방법은 운동할 때도 쓸 수 있고 공부할 때도 쓸 수 있고 미뤄둔 전화 한 통 거는 데도 쓸 수 있습니다. 사실 당신이 미루고 있는 거의 모든 것에 다 적용됩니다. 누가 이런 말을 했어요? 계단 끝에 있는 정상을 볼 필요 없다. 오직 첫 계단만 보면 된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첫 계단을 내딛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구독하시면 앞으로도 실행력과 변화에 관한 이야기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저도 여러분과 함께 성장하고 싶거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